애들 나 기록하려고.
와이. 어, 우리의 만남을?
<laughs> 금상.
대치, 대치만.
어.
어, 이게 좀 나오는 거야. 이게, 이게 내, 이게 심지어 지금 몇 년생?
그래, 이거는 겪어본 사람은 알 수 있지. 먹어볼까?
중식 오랜만에
맛있게 드세요.
나 또 각 고수거든.
나도 나도.
어.
어, 뭔가 애기밥 같지 않아?
어, 이렇게 나온 사진에.
<laughs>
체다가 왔었다고? 체다 시계? 아니, 젖병을 샀는데 모유미랑 더블하트랑 완, 완전하려고. 아, 그 애한테 안 맞을 수도 있다 그래가지고 여러 개 사.
아니, 비서할 땐 그렇게 핸드폰 옆에 두고 살았는데.
덧잖아? 그러면 이렇게 밑으로 올려.
아, 그래.
아니 근데 뭐 마시지?
이거 이거는 솔다 찢으려다 참고.
근데 그럴 때 많지 않아?
분노 조절 잘해. 근데 나 실제 음, 좋은 데 간다, 지금?
응, 좋겠다.
나 맨날 병원. 근데 그게 어린이집 가면 난 걔네들이랑 다 같은 어린이집이거든.
그러네.
한 방에서 한 명이 걸리면 그 공기 중에 또 다른 다, 다 걸려. 근데 괜찮아? 왜 그렇게 됐어? 그렇게 급하게 가면 안 되지.
지금 뭔데 누가 부르나?
그녀의 대답은요?
누가 부르나?
내가 부를.
같이 준비하는.
어, 같이 준비.
이거? 이거? Textbook?
불러주세요.
그러나요? 그러네? 숲 같네? 너무 예쁘다. 우와. View는 없어요. 부산은 view 있지?
짜라짜라짜라.
<laughs> 와, 이렇게 이 층이구나. 와, 너무 예쁘다. 위에서 보니까 더 예쁘네. 어. 테라스 없으면 답답할 것 같은데?
아, 밖에 모르는데?
잘 나오나요?
요 구도 괜찮은데?
돼지 아닌가요?
돼지여도 됨.
아씨.
어떻게 해야 되지? 별로 배가 안 나와 보인다, 그치?
배 이렇게 해볼게 내가.
어. 얘는 약간
약간 같이 준비하는 베이비 베이비 샤워.
어쩔 수 없어. 아줌마 되면은 준비할게. 이렇게 할까?
아, 요렇게?
이렇게. 어, 그것도 나름.
진짜 귀엽다.
야, 이거 가성비 진짜 좋다, 야. 우리 내 거는 진짜 다 버려서 너무 아까워.
너무 예쁘다.
아, 안녕 베리야 올려줘. 일단 사진 찍어야지. 그지?
어, 너무 스타일링.
어. 머리 어머 선생님.
김코디.
아니, 베리 보이게 해줘. 그렇게, 어, 어.
어, 뭐야? 너무 귀여워. 너무 상자부터 너무 귀여워.
여자애들만 가질 수 있다는 밍크뮤.
밍크뮤.
밍크뮤, 밍뮤.
아, 진짜?
골랐다. 마음에 들어? 어.
귀여워. 너무 귀엽다.
그래, 모자 세트 귀엽다. 어, 그거는 바디.
미쳤다. 아.
아빠가 잠을 안 자는 이유 이놈의 새끼라는데 이렇게 보내왔어.
아, 그래? 그 책은 뭐야? 핑크퐁?
어.
아까 그건 뭐야? 하마 아줌마 안녕하세요. 이건 뭐야?
책이 아마 다른 책일 거야. 책이 여러 가지. 아, 뜯어진 거 알지?
어? 근데 오픈한 지 얼마 안 됐나 봐.
갑자기 어! 차돌! 진행시켜. 진행시켜.
아니, 약간 구찌 이런 플래그샵 느낌.
어, 그치.
그러나 돼지. 그러나 돼지고기지.
하나, 둘, 셋. 아, 콜라 귀여워. 아, 못 찍었어. 못 찍었어.
바질
얼마 전에 무슨 유퀴즈에 암 뭐 연구하는 박사님이 나와가지고 감태가 자기가 추천하는 최고의 암 예방 완전 식품.
응. 암 예방 식품? 어.
하나 먹어봐.
갑자기 그래 시키고 싶다.
고기 잘 먹는다.
음. 근데 얼마 안 됐어.
아, 그렇긴 해. 어, 너무 예쁜데?
아, 너무 귀여워.
아, 약간 황정민 여행 같지 않음?
저도요. 찌끄러 볼게요.
나도 찌끄리고 싶다.
응.
찍 아윤이는 자?
여기 묻었다, 거기.
어, 자는가 봐.
어디?
해주는 게 너무 웃겨.
원래 또 혼자 하면 이게
원래 마틴이 해주는데.
딱딱 뒤로 이렇게 해야 돼.
어. 어.
진짜 웃기네.
그러니까. 아, 진짜 웃기네. 우리 다급하게 온 거 왜 이렇게 웃기냐?
그러니까.
여우.
그리고 이거 아예 카페인 안 먹나?
잘 안 마셔.
잘 안 마셔.
음.
아, 그리고 초콜릿도 먹고 코카콜라 이런 거 다 먹어서 거기도 다 들어있지 않아?
우리
어.
그리고 초기 때는 진짜
어.
나 왠지 네 만들 것 같아.
맞지?
나도 제일 만들 것 같아.
네 진짜 애살 있게 만들 것 같아.
나도 중국까지 만들었어.
식단도 짠. 어.
아, 그래?
브로콜리 십오 그램, 아, 뭐 양파 십오 그램, 뭐 십오 그램 이렇게 하면 진짜 괴식처럼 되는데 거기서 만드는 건 이만큼 엄마가 주는 것만큼 다양한 거 안 넣어줘. 근데 맛은 있어.
음. 어. 그래, 잘 먹는 게 중요하긴 해.
나는 그렇게 생각하기도 하고 나는
퍼포먼스.
다 먹었으면 내려봐. 샀는데 그게 단종된 거야. 근데 너무 마음에 들어. 재질도 독특하고.
음.
어, 야, 너무 귀엽다. 이런 거 어떻게 했어?부터 시작해가지고 너네는 뭐 이런 거 나도.
아. 운동화 가져올 걸. 너무 좋다.
네?
나도 라떼는 없었는데.
라 시절 없었어.
아, 그래? <laughs> 라떼는?
이거 난 진짜 귀여워. 어머나.
진짜 귀엽다.
이건 그래도 일 다시 이 와이.
그러네. 그러니까 은근 약간. 짠. 짜잔.